자, 6번 보면 <clears throat> 자, 다음이 어떤 1번이 어떤 삼각형인지 2번이 어떤 삼각형인지 알려달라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완전 제곱식이 된대요. 이 식들이 완전 제곱식이 된대. 그러면 판별식이 0이 되는 거 맞습니까? 괜찮아? 판별식이 0이 된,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얘기는 <clears throat> 자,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얘기는 판별식이 0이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까? 네. 자, 그래서 얘를 는 0이라고 만들었을 때는 2차 방정식이 되고 얘 판별식이 0이 된다 라고 풀면 되겠네. 자, 4분의 d 써주면 왜? 여기가 짝수니까. B, 반의 제곱, b제곱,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0이 된다. 자, 얘 해주면 전개, 이거 합차 공식으로 전개되네. 마이너스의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얘가 0이 되고. 자, 이거 넘겨주세요. 요거 그대로 넘기세요. 뭐 풀지 말고. 자, a제곱은 그러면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되네. 자, 여러분들. 자, 피타고라스 만족하니까 일단 직각삼각형이 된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그럼 뭐가 돼? 답이 무슨 삼각형이야? 뭐라고 돼 있어?
B가 빗변이
이러면 A가 빗변인데? 너 뭐 잘못 풀었니? <clears throat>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맞고 그대로 넘기면 잘못 넘겼네. 아, 제가 잘못했죠? 미안합니다. 네, 잘못했어요. 네, 깝쳤네 괜히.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전개해줘야지. 네, 그러니까 자, 얘만 넘겨야죠. 그러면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빗변이 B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아니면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좋아요. 자, 얘도 갈게. 얘도 4분의 D 쓸게요. 자, 그럼 얘는 반의 제곱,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AC. A가 1이죠. C가 이겁니다. 자, 얘가 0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얘만 남기고 넘겨보세요. 네. 자, 이렇게 되네. 자, 요걸 만족해야 돼. 여러분들 이거 전개해주세요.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c제곱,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2에 ab BC, CA. 자, 그게 3의 AB, BC, CA가 된다. 자, 이거 넘길게요. <clears throat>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자, 얘를 넘겨오자. 얘를 넘겨오면 마이너스에 <clears throat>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네. 자, 이게 0이 된다. 자, 이거 변형 공식 알고 있잖아. 2분의 1로 바꿀 수 있잖아요. 얘는 A 마이너스 B, A가 마이너스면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거 외우고 있지 않은 친구들은 이제 못 푸는 거예요. 이거 <clears throat> 미지수 3개짜리 세제곱 공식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풀 수 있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A는 B 그리고 자, 이거를 못 푼다는 얘기는 엄청 게으르다는 얘기야. 누가 틀렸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 이거 얘를 얘로 바꿀 수 있어. 이거 누구나 알고 있어, 지금. 우리 반 친구들은. 그럼 혼자 틀렸다는 얘기는 혼자 모른다는 얘기예요, 지금. 근데 이거 분명히 외우라 그랬잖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니까 얘는 정삼각형 이렇게 되겠네요. 정삼각형.